조직스토킹의 나락, 피해자가 겪는 일상 속 괴롭힘의 진실과 그 이면의 가해자들. 조직스토킹이라는 이 기괴한 현상 마치 어느 영화의 범죄 계획처럼 보이지만 현실에서 피해자들은 일상 속에서 수천 번의 괴롭힘을 경험합니다. 이 글에서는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 전형적인 방식에 대해 살펴보며 가해자들의 그릇된 행동을 희화화하여 그들의 진정한 모습과 웃음거리를 드러내고자 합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상대로 조직적으로 진행되는 감시와 괴롭힘의 시스템입니다. 피해자는 언제든지 괴롭힘을 당할 수 있는 불안정한 일상 속에 갇혀 살아가며 그 위협은 공기 중에 떠도는 듯 존재합니다. 실제로 피해자가 특정 장소에 갈 때마다 나타나는 퍼즐 조각 같은 괴롭힘의 일상 한편으로는 무대 뒤에서 서늘한 웃음을 짓는 가해자들. 그들은 찌질한 연기를 하며 괴롭히는 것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항상 내 앞에 나타나 마치 내가 두 번째 연인을 찾기 위해 애쓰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드네요. 이런 가해자들의 비전형적인 행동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집착적인 양상을 띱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방법은 상상 그 이상입니다. 예를 들어 속삭임 친구와의 대화 속에 피해자의 이름을 불쑥 꺼내며 마치 그들의 삶에 스며드는 듯한 느낌을 주고, 일상대화 마치 삶의 일부분인 양 피해자의 뒤에서 비열한 잔소리를 하며 멀리서 외치기 거리를 두고 욕설을 하며 혐오감을 날카롭게 표현하는 이 고증된 희극, 과연 이들이 타인은 물론 자신을 얼마나 모욕하고 있는지 깨닫고 있을까요? 가해자들의 변태적인 행동. 이들은 멀리서 비열한 소리로 피해자에게 공격을 퍼붓습니다. 가령 길거리에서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치며 야, 너 그런 모습이 아니라면서 라며 말을 던지고 도망가는 모습을 생각해보세요. 정말로 그들은 반격할 만큼 비겁하고 우스꽝스러운 인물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누군가에게 의미 없는 말을 던지고 죄책감도 없이 도망치는 그들은 무대를 겨냥한 철없는 배우 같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